여기 있네. 그거 뗄 필요 없잖아. 이거 붙여. 아, 잘했어요.
아, 잘하네, 우리 은이.
옳지.
여기도, 여기도 있네, 은아. 여기도 있네, 여기.
아니야, 그냥 여기다 계속 붙이는 거야. 여기다 붙이는 거야. 여기다 붙여야지. 어? 선생님 여기다 붙이세요.
자, 톡, 여기 봐. 여기 선생님 여기 붙여야지. 톡. 우와. 상자도 붙여야지. 여기 톡. 이렇게 붙여야지. 자, 우와. 또. 여기.
<laughs> 짜증났어. 안 돼? 요거 해, 그러면. 그건 접혔네. 요거 해, 은아, 요거. 아니야, 아니야. 이모 주세요. 옳지? 요거 해, 은이는. 요거 붙이세요. 아, 우리 은이 되게 잘한다.
자, 얘들아, 우리 친구들 다 붙였니? 자, 선생님한테 보여주세요. 예쁘게 들어서 우리 친구들 예쁜 나무가 만들어졌나 선생님 한번 볼게. 와, 우리 친구들 잘했구나. 자, 예쁜 나무 만들었으니까 으앙 하고 울지만 않으면 산타 할아버지를 또 만날 수 있대요.